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한 달 전에 그 영상 업로드를 하면서 그 영상 업로드 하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또 좋은 영상 올리려고 그랬는데, 그 다음날 제가 일을 하다가 그 밭에 로타리를 좀 치다가 그 로타리 날에 손을 다쳐 가지고 지금 한 한 달 정도 제가 밖에 일도 못하고, 뭐 지금 촌의 일은 뭐 그나마 다행히 다 끝낸 다음이라서 다행인데, 그 지금 밖에 일도 못하고 병원 시세 좀 지었습니다. 지금 노타리 치다가 노타리 날이 부러져 가지고 돌에 받쳐 부러졌거든요. 그래가지고 노타리 날을 갈다가 제가 꽉 쪼은다고 쪼으다가 너무 힘을 줘가지고 렌지가 부러지는 바람에 제가 그 손등이 그 위에 있는 날에다 손이 찍혀가지고 이렇게 완전 절단이 났습니다. 원장님께서 그냥 봉합수술만 잘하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지금 봉합수술을 하고, 아쉽게도 손등에 그 뼈도 약간 떨어져 나와가지고 한 달 가까이 기부스하고, 여러분들도 집에서 뭐 자가로 노타리 날 갈고 이렇게 많이 하지 않습니까? 어제 그제 금방 풀었거든요. 제가 이렇게 다치고 나니까 그 여러분들도 촌에 농사 짓는 분도 계시고 그럴 건데, 뭐 꼭 농사가 아니더라도 뭐 장비나 뭐 농기계나 이런 거 만질 때는 그 한 번 더 생각하고 좀 뭐 안전에 더 신경 써서 작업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다행히 그 동맥이 안 터지고 정맥이 터지는 바람에 그 혈관 봉합 수술은 안 해도 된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있는데, 아, 마음이 좀 힘드네요. 밖에 일도 못하고 제가 다친 것도 다친 거지만은 요즘 그 시국이 시국인 만큼 나라가 많이 좀 시끄럽죠. 저도 대통령 그 탄핵 문제 때문에 솔직히 좀 잠도 좀 못 자고 그랬습니다. 며칠 동안, 며칠 정도 잠도 못 자고 했는데, 사람이 이제 한쪽에 너무 신경 쓰다 보니까 뭐 지금 제가 일도 못해서 신경 쓰는 것도 있지만은, 아, 나라 일이 더 신경 쓰여서 제가 잠을 잘 못 자는 것도 사실입니다. 뭐 여러분들도 다 마찬가지일 거라 생각합니다. 지금 뭐 나라의 상황도 안 좋고, 제가 앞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참 그 머리도 좋고 다 좋은데 뭐 다혈질인 건 솔직히 좀 맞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어느 그 정치 유튜버가 그 하시는 말씀이 100만 가까이 되는 유튜브 그 정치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, 제가 그걸 보면서 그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요즘은 자고 일어나면 내가 어디 정신병원에 왔나 이런 생각을 한다 그러더라고요. 아, 오늘 자고 나면 1병동에 있고 또 내일 자고 일어나면 2병동에 있고 지금 내가 정신병원에 와 있는 그런 기분이라던데, 사람들이 요새 막 그 보면 좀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이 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우리나라 국민 대표로 뽑은 그 국회의원도 그렇게 뭐 갈 길 못 찾고 뭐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이러는 모습 보니까 참 참담합니다. 저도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참 참담한데, 저는 어떻게 됐든 이 나라가 자유 대한민국으로 잘 유지되기를 바랄 뿐입니다. 뭐 이런저런 얘기할 필요도 없고, 그냥 뭐 다른 분들도 뭐 잠도 못 자고 이런 분도 많이 계시더라고요. 제가 이렇게 사냥개 콘텐츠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그 어떤 거기도 뭐 취미생활을 하는 유튜브 같던데, 그 개를 제가 늘 말씀드렸다시피 사냥개는 안전이 최우선이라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. 그런데 뭐 그분이 뭐 제가 앞에 영상 올렸던 거랑 뭐 비슷한 취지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 영상 보고 하는 얘기인가 싶어서 제가 드리는 말씀인데, 자기는 개를 묶어서 안 키우고 산에서 그 방목해 놓고 뭐 그렇게 개를 키운다는 듯이 얘기를 하면서 얘기를 하던데, 그 저희들 지금 제 주위에 그 아시는 엽사분들, 사냥 오래 하신 분들, 뭐 한 해 뭐 40마리 50마리씩 잡고 하시는 분들, 그분들이 볼 때는 그 유튜브 하시는 그분이 좀 우습게 느껴지죠. 그 사냥개 같은 경우에는 그 짐승한테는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그런 것도 모르고 뭐 산에서 뭐 방목해서 키우니 많이 그러면서 그 묶어 가지고 키우는 사람들 이해 안 되는다는 듯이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. 그 뭐 자기가 또 뭐 전문가인 것처럼 얘기하는데, 제가 볼 때는 뭐 그냥 군대로 치면 그냥 군대도 안 갔다 나왔는데 뭐 자기가 특수부대 나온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. 아마 제 아시는 분들한테도 제가 그 영상을 보여줬거든요. 주니까 내가 아무 말 안 하고 이 영상 한번 봐라 그러면서 보여줬더만, 아, 이 양반이 이거 좀 정신 눈소리 하네 그러더라고요. 제 주위에 사는 사람들 그분처럼 산에서 막 방목해서 키운다 그러면 기급합니다. 사냥개는 말 그대로 그 짐승을 잡는 개이기 때문에 그 뭐 자기 개 그 들고 다니면서 자기 개 산에서 방목해서 키우다가 혹시 그 다른 사람들 뭐 애완동물이라든가 애완견이라든가 그런 거 끌고 다니다가 그 순식간에 그 잡아볼 수도 있습니다. 산에 있는 야생짐승 잡으면 좀 낫지만 그거 죄 없는 남의 그 애완견이나 뭐 그런 거 가다가 물어가지고 뭐 잘못되고 또 사람이라 혹시나 물고 하면 큰일 나죠. 사냥개는 이렇게 묶어서 키우는 게 맞습니다. 뭐 그 사람 뭐 보니까 뭐 마지막에는 뭐 자기가 집에서 뭐 철창에 가다가 키워 보니까 낑낑거리더라 그러면서 그래 하던데, 자기도 집에서 개장에 키우고 하면서 꼭 자기는 뭐 저 개장에 안 가두고 거의 매일 방목해서 키운다는 듯이 말씀을 하는데, 그 누가 봐도 그 앞뒤가 안 맞죠. 뭐 저녁에 집에 가가지고 철창에 가다니까 낑낑거리더라 그랬다가 자기는 뭐 절대 묶어서 안 키우고 방목해서 키운다 그랬다가 뭐 제 영상 보고 얘기하는지 뭐 개를 갖다가 농사 질 때는 뭐 가다 놨다가 뭐 운동할 때만 풀어가지고 다니고 뭐 그래 키우면 안 된다는 듯이 막 이렇게 얘기하던데, 그 사람 아무것도 모르고 저 쓸데없는 소리 자꾸 하더라고 보니까. 뭐 내가 볼 때는 그냥 얼뜨기 같은데 그 유튜브 하면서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죠. 자기가 누가 봐도 그 초짜백인데 뭐 자기가 또 전문가처럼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 보는 사람 다 압니다. 뭐 100명 중에 100명 중에 99명은 그 사람이 초짜백이다 하는 거 압니다. 근데 자기가 또 그 베테랑처럼 얘기를 하더라고요. 보니까. 그 진짜 베테랑이 보면 웃죠. 그런 사람들 보면. 자기 자신을 좀 알아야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사냥개는 절대 그 집에 관리할 때는 철저하게 관리를 해야 됩니다. 제가 집에서 이렇게 개줄 보이시죠? 목줄 보이시죠? 제가 왜 이렇게 많이 사두겠습니까? 언제 어떻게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그 대비를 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사놓는 거거든요. 그 사냥개를 키우고 할 때는 이렇게 안전에 특별히 더 관심을 가지고 신경을 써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절단납니다. 절단나. 제가 볼 때는 개도 보니까 뭐 어디서 똥개 비슷한 거 끌고 다니던데, 그런 개를 키우니까 뭐 풀어서 키워도 된다는 듯이 얘기를 하겠죠. 한 마리를 키우더라도 옳은 개를 키우는 게 그게 맞겠죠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뭐 요새 뭐 사냥을 요새 사냥개 키우냐 안 키우냐 이런 얘기도 있었어. 제가 오늘 이렇게 뭐 잠깐 시간 내서 한번 영상 올려봤습니다. 요즘 나라 분위기도 별로 안 좋고 한데 그래도 우리 국민들이 다 힘을 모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저희 국민이 한마음 한뜻으로 마음을 모아 가지고 좋은 기운으로 자유 대한민국이 다시 굳건히 잘 설 수 있게 그냥 자유롭게 평화롭게 잘 해결되어서 자유민주주의에서 마음 편하게 살고 싶은 날이 하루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촬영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장선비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